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십육 장, 통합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통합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안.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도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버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벗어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떤 사람들에 대하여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가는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이 후메내오와 빌레도라고 바울은 이들의 이름을 명시하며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악성 종양과도 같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이름을 지칭하기에 앞서 바울은 그 중에 라는 말을 통하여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대상이 적지 않게 교회에 있음을 디모데에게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기에 바울이 이처럼 경계하고 조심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일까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기에 이들의 이야기를 조심해야 할까요? 오늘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또 에베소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 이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또 이들이 왜 위험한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도들로 하여금 말다툼을 하는 것을 멈추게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말다툼이란 단순히 서로의 개인적인 의견 충돌이나 사회적인 충돌로 인한 말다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다툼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단어는 로고마케오라는 단어로 말씀이라는 뜻을 가진 로고스와 전쟁하다라는 또는 다툼하다라는 뜻을 가진 마케오가 더하여진 합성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다툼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바울은 이것을 엄중하게 명령하며 멈출 것에 대해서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은 아무런 유익도 없으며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망하게 하는 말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논쟁하는 일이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토론하는 일이 아무런 유익도 없고 망하는 길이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것을 알기 위해서 후메내오나 빌레도 같은 사람들이 주장하던 것들이 무엇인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즐겨하던 논쟁과 다툼의 주제는 오늘 본문 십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 오늘 본문 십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지나갔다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세하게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가 부활 논쟁으로 한창 시끄러웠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 에베소 교회의 후메내오와 빌레도와 같은 무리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부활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논리대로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거짓된 것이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당연하게도 성도들이 앞으로 겪게 될 부활 또한 거짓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러한 주장을 하는 그들을 향해 진리에 관하여는 그릇되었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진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자손으로 나시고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복음이요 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기에 자신이 고난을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자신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고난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것들을 참고 견딜 수 있는 이유는 이것이 진리이기 때문이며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우리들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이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디모데에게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부활하신 사건은 사실이며 진리이고 성도들 또한 예수님께서 그러셨듯이 부활의 길을 걷게 될 것이라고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디모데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하는 것임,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 바울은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상대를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가는 것처럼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는데 이것이 퍼져나가는 모습은 논쟁과 말다툼을 통하여서 퍼져나가기 때문에 이들과의 대화는 할 필요도 없으며 그들, 그들과의 대화가 성도에게 있어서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하는 길이라고 바울은 설명합니다. 이처럼 당시 초대교회에는 거짓 교사들이 적잖은 숫자로 존재하였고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기도 하였으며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어 놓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바울은 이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들의 믿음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십구 절에서 바울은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거짓 교사들이 버젓이 교회 안에 득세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이 거짓된 것이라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기초는 이미 튼튼하게 서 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부활이 거짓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의 빈약한 주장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튼튼히 세워져 있기에 우리가 진리로 믿고 따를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은 불의에서 떠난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바울은 덧붙이는데요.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에 따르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불의란 부활이 없다는 말들을 진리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며 그들의 길을 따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을 지켜낸다는 것은 성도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지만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존재했으며 교회 역사 속에서 이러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구시대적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더 나은 진리를 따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있어서 참 진리란 하나님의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에 관한 옳은 토의와 대화는 서로를 더욱 발전하게 만들어주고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진리를 왜곡하고자 하는 쓸데없는 논쟁을 즐기려는 행위는 악성 종양과 같아서 빠르게 온몸에 종양이 퍼지게 만들기도 하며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일들을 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진리와 가르침도 하나님을 대, 대신할 수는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만 참 생명이 있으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우리는 부활과 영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것을 기억함으로 하나님께서 굳게 세워주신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참 진리가 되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활과 영생의 길을 보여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세상은 다른 길에 참 진리가 있으며 우리들에게 그 길을 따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길을 통하여 참 진리를 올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들로부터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튼튼한 기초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의 신앙을 나누고 교제함을 통하여 서로 발전하게 하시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헛됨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우리의 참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개인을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세상을 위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